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약간의 반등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상승이 나올 것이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이냐 좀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 위치다. 자, 이번 영상에서 정프로가 도지코인의 차트 분석부터 여러분들이 입수하지 못한 세력들의 정보들까지 확실하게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절대 도지코인으로 손해보시는 상황 발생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차트부터 간단하게 먼저 정리를 해보자면, 자, 지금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2024년도 알트코인 불장 당시에 굉장히 강한 상승을 한 차례 만들어냈었죠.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400% 이상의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었지만, 자, 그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200원 부근, 180원 부근까지 이 하락이 꽤 큰 폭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 약 70% 정도의 꽤나 강한 하락 조정 흐름이 연출이 됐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도지코인이 차트 돌리기에 성공을 했다 라고 볼 수 있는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일봉을 먼저 확인을 해봤을 때, 자, 일봉 기준으로 고점 찍고 하락이 본격적으로 나오다가, 자, 요 구간 200, 한 2, 30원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바닥 잡고 반등 한번 만들어두고, 이때 거래량 살짝 들어주면서 320원 라인, 뭐 330원 라인에 형성되어 있는 저항 라인 돌파 시도 이후에 장기 이평선 부근, 자, 캔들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장기 이평선과 저항 라인 돌파 시도 이후에 눌렸다가 저점 잡고 다시 강한 거래량 동반해주면서 고점을 높이는 움직임까지 연출하고, 장기 이평선 위에 캔들이 결론적으로 안착했다. 즉, 지금 현재 위치가 하방으로 찍어 누르는 힘, 요걸 이겨내고 지금 상방 매수세로 들어 올리는 힘이 우위를 점한 위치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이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하는 구간, 이 지금 이 자리에서 바닥 잡고 나오는 반등 구간이 우상향을 시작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에서 약간의 뭐 반등이 나온다고 절대 매도 타점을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오히려 지금 매수를 하면 매수를 했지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도지코인이 남아있는 저항 라인이 대략 한 400원, 470원 라인. 자, 요 위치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470원 그리고 580원 부근 요 라인까지 약간의 저항이 있지만 지금부터 우상향을 시작을 한다라는 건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면서 신고점을 만들어가는 움직임이 연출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도지코인의 주봉 차트를 확인해보면 바닥 구간에서부터 매집 구간 형성시켜놓고 상승 파동 그리면서 저항 돌파 시도 이후에 눌렸다가 고점 갱신하고 다시 한번 눌렸지만, 중요한 건 차트가 점차 점차 저점도 높이고 점차 점차 고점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바닥 잡고 반등 나오는 자리에선 전고점 돌파하면서 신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자, 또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자, 그럼 지금부터 그냥 무작정 들고만 있으면 되냐, 차트만 보면서 차트로는 어떻게 다 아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 자, 우리가 가상화폐 시장을 투자를 할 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사실상 지금 이런 알트코인들이 있죠. 뭐 도지코인, 뭐 리플, 뭐 스토리, 지금 뭐 오르카, 솔라나, 뭐 스텔라루멘 등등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차트를 보면은, 자, 오르카 차트, 오르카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바닥 잡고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뭐 오래된 뭐 코인 중에 하나인 뭐 솔라나 코인. 자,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하락이 나오다가 쌍바닥 찍고 바닥 잡으면서 반등할 수 있는 움직임, 반등하는 차트를 모두 형성해놨다라는 거예요. 자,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 흐름 만들어주고 있죠. 이 스텔라루멘은 리플을 따라가기 때문에, 즉 지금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지금 상승 준비는 다 끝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언제 상승이 나오는데, 상승 나오는 시점이 언젠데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 뭐냐, 바로 비트코인의 dominance라는 거죠. 자, 2024년도 알트코인의 불장이 펼쳐졌을 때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하면서 급격한 하락이 연출이 됐고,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쌍고점을 찍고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요 저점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연출될 때 우리가 기다리는 알트 폭등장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알트 폭등장의 코앞으로 다가온 현재 시점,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을 매도해야 되는가, 매수해야 되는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정확하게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매도 타점이 아니다라는 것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중요한 거, 그럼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가? 자, 신고점 갱신하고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지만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것인가? 그럼 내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걸 알아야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왜냐? 도지코인도 상승 나오다가 순식간에 하방으로 찍어 누르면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 대응을 못하면 수익을 못 잡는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집중하셔야 된다. 자, 이 도지코인의 비공개 자료, 세력들의 정보를 정프로가 정말 힘들게 입수해 왔기 때문에 오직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세력들의 정보, SEC에서 도지코인의 ETF 승인이 언제쯤 이뤄질지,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동향, 주포가 누구인지, 그리고 SEC에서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비공개 유출 자료가 뭐가 있는지까지, 즉 세력들의 움직임을 모두 파악하고 미리 알고 대응할 수 있는 이 세력 정보, 자, 이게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자, 잠깐 자료 화면 확인해 보시면, 자, 지금 최근에 강한 반등 흐름을 보였던 밈코인 중에 하나죠. 이 봉크코인 같은 경우에도 세력들이 lockup 해지 유통 물량이 증가하는 일정을 앞두고 세력들의 물량을 확보해놓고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코인 가격을 상승시킬 거다라는 정보 정프로가 미리 입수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아직 2차 목표가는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2차 목표가까지 흐름 보면서 매매 대응을 하고 있지만 이미 다들 150% 이상 수익 구간에서 절반 매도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셨다라는 거고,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최근에 상폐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 흐름을 만들어내고 다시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재단과 세력은 상폐 일정을 미리 파악했기 때문에 물량을 98% 이상 쓸어 담아놓고 나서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에서 매도를 진행할 계획이다라는 거 정프로가 정보 모두 먼저 입수해왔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정확한 세력들의 목표가 전달해드리면서 다들 120% 이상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도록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 시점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꺾이고 하락이 나오면서 알트코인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현재 시점, 지금 SEC 소송과 리플 간의 SEC와 리플 간의 소송이 최종 종결이 되면서 ETF 승인 급물살이 나오고 있다. 자, 리플이 최근 급등이 나왔고 리플은 지금 현재 alt의 대장이기 때문에 지금 리플을 놓치신 분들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다. 결론적으로 리플 코인이 폭등하기 시작하면 뒤따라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상승이 나오는 알트코인 불장이 펼쳐지게 될 텐데, 그 시점 여러분들이 그 알트코인의 폭등장, 불장만 놓치지 않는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500%, 600% 그 이상 폭발적인 수익을 단기간 안에 만들어내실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자, 지금 바로 010-5434-6669번, 이 영상 하단에 나오고 있는 이 번호 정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발송 처리해 주시게 되면 정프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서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의 실시간 시황부터 지금 오늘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지, 시장의 이슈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눈에 체크하실 수 있도록 이 정보 공유방 입장 링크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정보, 매집코인 세력들의 급등 타점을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체크하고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직접 신경 쓰고 케어 진행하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니까, 자, 지금 그동안 혼자 코인 투자하시면서 좀 막막하셨던 분들, 수익 보기가 어렵다라고 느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010-5434 6669번 요 번호로 정이라고 딱 한 글자씩만 적어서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문자 한 번씩만 발송 처리해드리면 정프로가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부터 여러분들이 타점 잡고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세력들의 세력 코인 정보까지 싹 다 100% 무료로 오픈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남겨주셔야 정프로 확인하고 순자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자, 이번 도지코인 영상 여러분들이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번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다른 알트코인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